예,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에, 서미숙님이 발제 올려주신 에, 재활용 인생입니다. 재활용 인생 그러면 언뜻 떠오르는 게 뭐가 있으세요? 어, 재활용, 인생을 재활용한다는 뜻인데 인생을 재활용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읽기 전부터 재활용 인생이라는 이 제목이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을 들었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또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아무튼 재활용이라는 단어하고 인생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엮여진 것이 뭔가 어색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어~ 서민숙 님이 줄거리를 아주 자세하게 자세하게 이제 워낙 발제를 맡으셨으니까 더 잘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뭐~ 본래 다른 분들 감상 올리셨을 적에도 다른 분들 작품 감상 올리셨을 적에도 어~ 줄거리를 아주 참잘 써주셨는데 이~ 발제를 맡은 거다 보니까 더 신경을 쓰셨던 모양이죠 예 네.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소설을 읽지 않은 분도, 오히려 이 서미숙님이 쓰신 이 발제문만 보고도, 거기에 있는 줄거리만 읽어도, 대충 뭐 토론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들 정도로 아주 자세하게, 에. 줄거리를 써주셨어요. 감상평 보겠습니다. 음, 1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이렇게. 맞죠? 1인칭 주인공 시점입니다. 에. 그 다음에 여기 저 특이할 다른 작품에 비해서 좀 특이할 만한 것이 등장인물인데 이 작품 속에는 등장하는 인물이 거론되는 인물은 몇 명이 되죠 어, 예를 들어서 어, 화자의 어머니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할머니 할머니의 친척들 그다음에 뭐그 다음에 뭐 혈육들이 몇 명이 나오죠 예. 그리고 뭐그 맞은편에 있는 제가 좀 주인 부부도 나오고 그 등장 인물은 여러 명이지만 실제 사건을 이끌어가는 사람은 단순해요. 그래서 여기 소미숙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중요 인물들만 부각시키고 나머지 사람들은 필요 장면에만 들어가 있어서 화자와 할머니에게 집중하며 글을 읽어나갈 수 있었다. 맞아요. 단편 소설은 인물이 많으면은 별로 그렇게 이야기가 참 재밌게 엮어지지가 않아요. 물론. 어 지난번에 소개해 드린 대로 어 김정환의 사하촌이라든가 그다음에 또뭐 하나 소개했죠 네, 장삼이사 그런 경우에는 등장인물이 여러 명이죠 여러 명 그런데 그 장삼이사도 그렇고 김정환의 사하촌도 그렇고 그 많은 인물들 중에 누가 주인공이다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적시할 수 없, 없을 정도로 이렇게 인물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등장하고 결국 소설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 인물들이 엮어 나가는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뭐 저기 저 그렇게 많은 인물들이 나오면 나쁘다 이 얘기는 아닙니다 그 단편소설이라고 하지만 등장인물이 많이 나와서 사건을 잘 엮어 나가서 작가가 의도한 어떤 주제의식을 반영한다면. 그것도 성공한 작품이 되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단편소설에서는 등장인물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인간 그단편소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인생의 단면이라고 그랬잖아요. 전에 단면 한자로 써드렸는데 끊을 단자 해가지고 단면이에요. 단면. 이렇게 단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단면. 이게 저 지난번에 무 자르듯이 뭐였는데. 우리가 뭐 물, 물을 이렇게 싹 자르면은 잘라서 싹 보면은 요쪽 면하고 요쪽 면. 단면이거든요. 그래서 인생이 뭐 요즘 뭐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60 인생, 70 인생이라고 할때그 60년, 70년을 다 쓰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어느 한 부분. 그걸 이제 단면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건데 그렇게 인생의 단면을 이야기할 적에는 아무래도 많은 인물보다는 한두 명. 뭐 많아야 한두세 명. 그 정도가 단편 소설에서는 아주 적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물이 두세 명으로 이렇게 한정될 적에 오히려 어그 안에서 작가가 의도한 어떤 주제의식을 딱 전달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작품에서도 이저 재활용 인생에서도 등장인물 보면은 일단 이 화자 입장에서 화자이자 주인공인 이 사람하고 관련된 사람이 지금 소설 속에 언급된 사람만 해도 면접관이 있었잖아요 어머니 있었죠 예. 그다음에저 편의점 주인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친구 있죠 친구 예. 어릴 적부터 오랜 친구 있죠 왕따 당해가지고 뭐 저기 밀가루 음식 먹고 이렇게 저, 저~ 이상을 보였던 그리고 할머니를 중심으로 하면 할머니가 그~ 돌아가시기 전까지 아들 뭐~ 지금 죽고 없지만 아들이 있었죠 그다음에 그개한 마리 나와요 그리고 어 장례식장에서 이제 화자가 접하게 되는 만나게 되는 여러 명의 인물들이 있어요. 이런 인물들 다 보면은 그냥 잠깐 이렇게 그 자, 장면 속에서 언급만 될 뿐이지 사건을 이끌어나가는 주도적인 역할은 결국에는 화자하고 할머니하고 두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이야기도 또누구요 누굴 통해서 즉 화자의 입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전달되다 보니까. 소설을 읽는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딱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게 화자와 할머니밖에 없어요. 아주 단순하죠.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어, 단편소설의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 데는 아주 좋다. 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저 발제자는 20대인 화자와 할머니의 말투가 각자에 맞게 잘 표현되었다. 흔히 얘기해서 개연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할머니의 말과 저~ 2 0대 저~ 대학 졸업생들 중에 대학 졸업한 여와 여사 여자의 말투가 다르겠죠 할머니의 말투하고 근데 그것이 대화에서 유의적절하게좀 그게 이제 드러났다는 거죠 어~ 지난번에 얘기했죠 어떤 사건에도 개연성이 있어야 되지만 흔히 얘기해서 그럴듯함이 있어야 되지만 말투에서도 그 말을 한 사람의 직업이라든가 연령이라든가 남녀라든가 그런 것하고 어우러져야 돼요. 예. 요 그런 면에서 이 작품은 어, 할머니하고 화자의 그 말이 대화가 어, 각자의 맞게 잘 표현되었다. 구성을 지금 뭐 발단 전개, 위기 설정, 결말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쭉 서민숙님이 정리를 해주셨는데 예, 정리를 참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오타 및 어색한 표현이 있는데. 오타일지 어색한 표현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어색하게 표현된 부분이 몇 군데가 보여요 네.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이글참잘 쓰셨잖아요 문장도 매끄럽고 제 생각에는 이거 이분이 이저 재활용 인생을 쓰시는 이분은 제 생각에는 이 소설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닐 것 같아요 여러 편을 쓰신, 쓰신 것 같은 전 느낌이에요. 소설은 뭐 이거 하나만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글들을 많이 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문장 수련이 되어 있는 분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다 감상에 다 그렇게 써주셨지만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어, 그럼에도 이렇게 오자 탈자라든가, 그 다음에 어색한 표현이 있어요. 어, 그런 게저 뒤에 나옵니다만은 밥, 허기 져서 밥을 먹는데 뭐 꾸역꾸역 먹는다. 허기진 사람이 꾸역꾸역 먹는 건 아니죠, 그죠? 그니까, 러 그런 관형어 표현들이 뭐가 이렇게 안 맞는 그런 경우가 이제 눈에 많이 띕니다. 그리고 좀, 저이저 저 재활의 인생 쓰신 분은 우리 저 수강생들이 써놓은 감상문 쭉 읽어보시면서 어떤 문장을 지적했는지를 좀잘 파악해서 수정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서미숙님이 질문을 해 주셨어요. 물음표는 대화체에만 사용하라 했는데 제가 그랬죠. 가끔 대화체가 아닌 문장에서 물음표가 없을 때 의미 전달이 될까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습니다. 대화체가 아닌 문장에서 물음표가 없는 경우 의미 전달이 이렇게 잘안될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꼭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여기에 보면은 뭐. 정말 사줄 거야 이런 게 있죠 물음표가 나온 거 물음표가 꼭 있어야 할것 같은데 글 쓰는 이가 만약 대화체가 아닌 문장으로 꼭 쓰고 싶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정말 사줄 거야라고 물었다 이러면 돼요 그래서 서술문에서 그 표현해 주면 돼요 그래서 왜 제가 서술문에 물음표 느낌표 이런 거 쓰지 말라 그러냐면은 그 물음표하고 느낌표가 의미하는 바를 서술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게 오히려 물음표나 느낌표로 딱 끝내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다. 이런 얘기예요. 에, 그렇잖아요. 대화의 경우에는 말 끝에다가 물을, 어떤 물음문일 적에 대화의 끝에 물음표를 넣어주면 이게 묻는 거라는 걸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솔직히 우리 말이 사실은 외국인들이 우리말을 제2 외국어로서 한국어를 공부할 적에 제일 어려운 것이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문장 부호가 없는 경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말만 그러게 하나 영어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예, 밥, 먹었다, 밥 먹었다. 예를 들어서 밥 먹었다. 이렇게 이런, 말을, 이런 말을 썼다고 합시다. 여기 그냥 마침표만 찍어 놓으면은 이게. 밥 먹었다가 뭐가 되냐면 그냥 서술이 돼요. 밥 먹었다. 뭐 긍정의 서술이 되겠죠. 그런데 이걸 우리가 실제 대화에서 여러 가지로 쓸수 있어요. 꼭 여기다가 밥 먹었냐라고 뭐밥안 먹었냐라든가 아니면 뭐뭐뭐 했으니까라든가 이런 것을 붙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대화에서 이걸 의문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밥 먹었다? 이면되잖아요밥 먹었다? 이러는. 영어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디 갔다 그랬지게. 앞에 디드란 말안 붙여도 영어로 돼 디드란 말안 붙여도 이런 말을 안 붙여도 디디유 고 you... 이렇게 했을 적에 이거 안붙안 붙여, 안 붙여도 이거 없어도 이거 없어도 갔었냐 물을 적에 영어로 통해요. 이거. 아 그럼 이제 그 과거 시제가 되니까 you went. 그러면은 어, 너 갔어 이런 뜻이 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어, 우리가 저희 일반적인 그 문장에 쓰는 말하고 언어하고 대화에서 쓰는 언어는 서로 다른 거예요. 흔히 얘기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말과 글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말로는 이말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억양이 들어가 있잖아요. 흔히 우리가 톤이라고 그러죠. 어조라는 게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말로 표현할 적에는 그말 속에 어조가 있고 톤이 있고 억양이 있기 때문에 글로 표현하고 다 전혀 달라요. 근데 소설은 글로 돼 있잖아요. 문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자로 돼 있는 거를 대화의 경우에는 물음표나 느낌표로 써줄수 있지만 일반 서술문에서는 물음표나 느낌표를 하지 말고 그냥 서술을 해주라는 거예요. 요런 뜻이라는 것. 밥 먹었다를 서술을 한다 그러면은 밥 먹었냐고 물었다. 이렇게 해야 되는가. 밥 먹었다라고 말을 하면서 말꼬리를 높였다. 말꼬리를 뭐 이상하게 했다. 이렇게 해서 이밥 먹었다라는 다이 문장이 다른 의미로 쓰였다는 거. 의문이라든가 느낌이라든가 이런 의미로 쓰였다는 것을 표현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 제가 서술문에서 대화 저 물음표 느낌표 쓰지 마라 그랬다고 해서 뭐 천편일률적으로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가능하면은 서술문에 물음표나 느낌표는 쓰지 마시고 그거를 서술을 해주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야 독자들이 정확하게 알아들어요. 그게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독자들이 헷갈려요. 이게 의문문인가 물어보는 건가 아니면 느낌인가 이런 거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글 쓰는 이가 만약 대화체가 아닌 문장으로 꼭 쓰고 싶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서술에서 이것이 의문문이라는 것을 말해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 또 있어요. 대화체에서 감정 표현이 필요할 때 문장 부호만으로도 표현의 효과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좋은 예시나 주의할 해야 점들인지 문장 표현할 적에 문장 표현에서 이제 그 문장 표현 속에 감정을 표현하게 되잖아요. 그런 감정을 표현할 적에 유효 적절하는 것이 문장부로 가능한가? 가능하죠. 왜안 하는데요? 우리 문법에서 제시한 문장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해 어떤 저기 저저 저 습작생들 보면은 그 서술문에다가 막 이모티콘 쓰는 사람 있어요. 안 됩니다. 그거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과장된 건지 모르지만 소설 문장을 모독하는 행위예요. 이모티콘이요? 아, 그거 그냥 SNS에서 그냥 편하게 쓰세요. 얼마든지 쓰세요. 그런데 소설 문장에 그런 거 쓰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전에 뭐저 그 인터넷 소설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뭐저 한때 유행했던 적 있었죠? 거기 보면은 막 이모티콘에다가 뭐 베라벨 기호 써가지고 표현을 하는 게 있어요 아 그건 곧때죠 그때 (50년) (100년) 후에 (20세기) (21세기) 문학을 이렇게 역사적으로 점검을할화에그 얘기 안 합니다 그건 없져요 그건 아예 언급도 안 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뭐 순수 소설이라기보다는 본격적으로 정통. 어, 소설을 쓴, 쓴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려고 한다면 문장부호만 가지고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모티콘 쓰지 마세요. 저희 저그 아래 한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음, 컬트죠. 컬트 누르고 f9인가 f10 f10 누르면 문장부호가 뜨잖아요. 그 거기에 나오는 그 주요 문장부호들 중에서 거의 필요한 거는 자판에 없는 것 중에서 거기에 필요한 거는 가운데 점밖에 없어요. 가운데 점한 개, 두 개, 세 개. 그 가운데 점세개 가지고 말 주림표를 만들어라 그랬죠. 마침표 가지고 만들지 말고. 그거 외에는 쓸 일이 없어요. 전부 다 여기 저 그거 하시면 돼요. 저 우리 저 자판에 있는 우리 저 컴퓨터 자판에 있는 걸 가지고도 충분히 써요. 하나 필요한 거 가운데 점이에요. 가운데 점세개말 주림표 쓰는 거. 그럼 나머지는 뭐를 했냐면은. <laughs> 자판에 있는 것까지도 충분해요. 그럼 여기서 아이 <laughs> 막히네요. 감정 표현이 필요할 때 문장 부호만으로도 표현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느냐 있죠. 대부분의 경우가 뭐냐면은 다른 거 아니라 이 말없음표예요. 말없음표. 말없음표. 이건 이제 다른 분들은 이걸 말없음표라고 하지 않고 말줄임표라는 말을 써요. 말줄임표. 이게 명칭은. 말 없음 표도 되고 말 줄임표도 되게 두개다 씁니다 명칭은 어떤 거써다고 어떤 것이 맞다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 없음 표말 줄임표 이거를 소설 속에서 대화에서 충분히 잘써 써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눈다 두, 두 사람 이 대화를 나는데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뭐라고 물어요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물어요 뭐라고 물었다. 물었다. 그래서 그 그다음 사람 대답이 이럴 거예요. 그럼 또 그다음에 또 물어요. 또또 또 뭐라고 물어요. 물었는데 그다음에 역시 또 대답이 요거밖에 없어. 그러다가 그러니까 또 여기에도 물어왜 말이 없냐? 이렇게 되겠죠. 왜 말이 없냐? 왜 말이 없냐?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 대화가 또이 계속 말이 없는 거지. 이런 경우에 여러분 요 경우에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서술로 얘가 왜 말이 없었는지 어떤 상황인지 분명히 이 앞에 무슨 상황이 나오겠죠? 그런 상황에서 누가 질문하고 대답 없어, 또 질문해, 또 대답 없어, 왜 말이 없냐?라고 할적에또 대답 없어 이런 상황을 서술로 다 여기다 보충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황을 제시하고 이렇게 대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보조. 보충 설명해 주면 아, 이게 무슨 의미라는 것을 독자들은 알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 속에도 말 속에도 말 더듬이 같은 경우, 아니면 말을 할 적에 어떻게 확실한 답을 못하고 망설이는 경우, 이런 경우에 말어음표말 주름표가 유효적절하게 쓰일 수 있죠. 여러분들, 저기 저 말을 더듬거나 어떤 상황을 설명하기가 곤란할 때, 말하기 입장이 곤란할 때 여러분들 말을 어떻게 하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거 그대로 표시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또뭐 여기 저 어색, 오타하고 어색한 표현을 여러 가지를 쪽수까지 지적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주셨어요. 오랜만에 받은 면접을 보라는 문자였다. 오랜만에 받은 면접을 보라는 문자였다. 오랜만에 면접을 보라는 문자를 받은 거겠죠. 그다음에 뭐 띄어쓰기 틀린 거뭐죠 띄어쓰기는 언제 한번 이렇게 띄어쓰기만 한데 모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가 제 굉장히 걱정했던 거 여기 저 서미숙님도 제목은 적절한가 그랬어요. 그런데 <laughs> 서미숙님한테 뭐좀 여쭤보겠어요. 감상평 해가지고 1, 10, 2 등장인물 3 구성 4 오타미 너어한 표현 5하고 6은 어디 있어요? 오하유고 없이 곧바로 칠 제목은 적절한가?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거 프린트를 잘못했나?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laughs> 아마 어디 오하유을를 하려고 그러다가 깜빡하셨던 모양이에요. 어쨌거나 제목은 적절한가? 그렇게 물으셨어요. 어딘지 모르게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이렇게 쭉 읽어보면 되는 것도 같고 서미승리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살까지 시도했던 할머니의 경우에 육아노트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삶을 다시 살아갈 수가 있었죠. 그리고 또한 화자의 꿈을 접은 날의 기록이 담긴 일장, 그 일기장을 이 할머니가 주신거 아니야? 할머니가 주신게 아니죠. 뭐저 화자의 어머니가 안 쓰는 물건들 이렇게 갖다 가 재활용 거기다 이제 버려 종이 종이에다가 넣어놨겠죠. 그걸 갖다가 이제 뭐이 할머니가 폐지 수집하는 거니까 가져왔는데. 보고 어~ 이거 읽어 읽어볼 만하니까 읽다가 화자의 꿈을 접은 날의 기록 이 담긴 일장에서 <laughs> 자신의 꿈도 찾아 죽으면서 다 사용된 자신의 몸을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 장기 기증을 했잖아요 이 할머니가 이 할머니가 화자의 일기장에 있는 걸 보고 그 내용을 보고 거기다 또 이렇게 또 가피를 하잖아요 예 그러니 확실히 인생을 재활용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거 할머니를 보면은 인생을 재활용했다. 즉 결국 장기 기증한 걸 인생의 재활용이랬는데 우리가 재활용이라는 단어를 쓸 적에는 주로 못 쓰는 물건을 다시 사용하는 거죠. 고쳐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어, 여기 뒤에 가 보면 어떤 분뭐 그렇게 자세히 예를 들었지만 여기 지금 소미숙님도 예를 들었어요. 종이를 풀어서 재생종지를 만든다는가. 재생종이를 만든다거나 플라스틱이나 철종이는 녹여서 재생하죠. 빈병은 깨끗이 씻어가지고 다시 닦아내고 다시 활용하고. 그러면 인생은 재활용하면 어떻게 되나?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는 할머니의 입장을 보면 어 사람 그 할머니의 육신을 이제 장기를 기증했으니까 지금 뭐저 재활용이라고 붙일 수가 있겠지만 화자 의 경우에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화자는 이제 20대인데, 물론 20대지만 할머니처럼 뭐 장기 기증해서 어떻게 갑자기 사고로 죽었을 경우에 장기 기증 서약한 게 있어 가지고 뭐 다른 아픈 사람들에게 젊은이의 건강한 여러 장기를 이렇게 기증했다. 그러면 뭐재활용이란 말을 쓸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인생이란 말에 우리 인간의 육체. 그리 장기죠. 이 장기를 재활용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좀 이상해요. 저는 석연치가 뭐 않아요. 그리고 내 몸이 재, 재활용이 된다? 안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재활용보다는 좀더 좀더 고상한, 좀 이렇게 좀 품이 있는 그런 말이 돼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은 어떠세요? 재활용으로면 어생각나요 아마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재활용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게 쓰레기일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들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는 재활용, 쓰레기 이거를 인생에다 갖다 붙여놓으니까 우선 저부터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더군다 소설 제목이고 더군다나 뒤에 인생이 붙어 있으니까 뭔가 안 맞아요. 여기 서미숙님은 정확하게 뭐라 하냐면 은 내가 공감하지 못한 건 화자다. 화자는 20대인데. 그래서 화자에게 재활용 인생은 조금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결국 이제 제일 이 작품에서 재활용 인생이라는 이 작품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제목이에요, 제목. 전에 제목을 어떻게 얘기했어요? 제목. 제목. 예? 제목. 제목이라고 하면은 제목이라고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은 주제를 상징해야 돼요. 주제. 주제를 상징해야 돼요. 주제. 그다음에 인물이나 배경. 그다음에 핵심 사건. 이런 거를 나타내요. 이런 거. 제목이 상징하는 것은 대목이 이렇게 독자들한테 딱 전달될 적에 어떤 거냐면 요즘 요거예요. 물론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다른 것도 있는데 그런데 이것의 경우에 이 작품의 경우에 재활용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재 아이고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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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돼버렸습니다. 다시 쓰겠습니다. 이게 다시 재자 아니에요. 다시 재, 다시 재 재활용. 아이고. 그러면은 쓰는 거를 활용을 다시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럴 적에 이것이 인생이라는 것하고 이게 결합이 될수 있겠느냐? 저는 안 된다고 봐요. 더군다나 여기서 말하는 재활용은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뭐예요? 할머니의 육신, 장기예요. 그 이외에 재활용되는 게 없어요. 이 소설 속에서 재활용하고 딱 어울리는 거는 할머니의 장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그 장기를 왜 기증하려고 했는가를 생각해야죠. 그럼 결국 이 소설 속에서, 이 재활용 인생이라는 이 소설 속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를 찾으면 돼요. 뭐예요? 꿈이에요, 꿈. 면접관이물었던걸 제목으로 해도 돼요. 어떻게? 그대, 무슨 꿈을 꾸십니까? 이러고 음문문으로 제목을 적어도 돼요. 그래서, 꿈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제목이 이 소설에는 가장 유효한 제목이 된다. 조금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